네, 안녕하세요. 차트 선생입니다. 자, 제가 추천했던 프로이천 영상 분석하고 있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매집이 시작되고요. 이제 매집 단가에서 두 배도 아니죠. 일 점 오 배 정도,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도 추가적인 상승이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매집한 가격대 자체가 어디로 보일 수 있냐면은 제가 보았을 때요. 첫 번째로 거래량이 들어왔던 자리들을 분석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거래량이 어디서 들어왔죠? 제가 체크 한 번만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거래량이 들어온 자리를 현재 자리에서 보게 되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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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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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보일 겁니다. 그죠? 첫 번째 거래가 들어왔던 자리, 이 자리, 이 자리죠. 그죠? 두 번째 거래가 들어왔던 자리, 이 자리입니다. 이 자리. 그죠? 그리고 세 번째 거래가 약간 들어왔던 자리, 이 자리죠. 그죠? 그리고 네 번째로 거래가 좀 들어왔던 자리, 이 자리. 다섯 번째 거래가 들어왔던 자리는 어디? 아, 정정하겠습니다. 이 자리죠. 이 자리. 다섯 번째 거래 들어왔던 여기. 그죠? 또 거래가 들어온 자리 여기, 여기 뭐다? 거래가 들어오는 지점들이 뭐하고 있어요? 높아지고 있죠. 그죠? 점점 더 거래가 들어온 지점들이 높아지고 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걸 해석해 봤을 때 거래량이 터진 구간들이 이러한 구간들인데 얘네가 이런 가격대에서 매집을 했겠습니까? 아니면 거래량이 터지는 가격들에 대해서 매집을 했겠습니까? 거래량이 터진 가격들에서 매집을 했겠죠. 그죠? 그러면은 우리가 보았을 때 거래량이 터진 가격들을 분석을 했을 때 평균 단가가 얼마다? 이천오백 원 정도가 될 겁니다. 아무리 싸더라도요. 이천오백 원에서 이천사백 원 아무리 싸도 이 정도 평단에서 매집이 될 겁니다. 세력들 자체도. 그러면은 최소한 얘네가 유통되는 주식 자체가요, 천만 주입니다. 천만 주. 천만 주에 대해서 이 구간들에서 매집을 했다라고 한다면은 추가적으로 주가가 여기서 뭐 한 달 매집한 것도 아니에요. 매집한 기간을 보면은 이천이십이 년도 얼마입니까? 오월입니다. 적어도 일 년 하고도 삼 개월에 사 개월이라는 시간을 매집을 하고 이제 올리는 시점입니다. 이제 올리는 시점이에요. 이 시작점에서 제가 뭐 했다? 절대 털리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자리에서 패턴은 두 가지입니다. 단기적으로 우리 얘네 같은 거 보면은 얘네 보면 단기적으로 우리 상승 추세를 타고 주가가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죠? 여기서 뭐다? 고점만 뚫으면은 슈팅입니다. 이 잠시만요. 제 차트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제가 설명을 잠깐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 추세를 한번 보게 되면요. 추세를 보게 되면은 요렇게 추세가 요런 식으로 추세가 요런 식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이러한 추세, 이러한 추세로 주가가 올라가고 있다라는 걸 여러분 보시게 될 겁니다. 자, 첫 번째로 제가 이러한 상승 차트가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가 왜 만들어지냐면요. 추가적으로 우리가 이런 추세를 뭐 한다? 이런 추세를 뭐라 그러죠? 상승 추세, 상승 추세라고 하죠. 상승 추세, 그죠? 이러한 상승 추세가 만들어지고 있는데 얘네가 이 자리에서 이 고점만 돌파하면 뭐다? 계속 올라가는 자리가 나옵니다. 계속 올라가는 자리. 자, 제가 예를 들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릴게요. 주가가 이런 식으로 상승 파동에 있는 주식은요, 이 고점만 돌파하면 뭐다? 위로 강력한 두 배짜리 이상의 슈팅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께 강조 드리는 점은요, 이러한 자리가 왔을 때 매수를 충분히 고려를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지금 이런 자리에서 현재 얘네가 이 많은 구간에서 흔들고요. 이 자리가 출발 시작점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한 번 더 눌렀다가 출발하는 자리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지금 가격대는 모든 전고점을 뚫어주고 나서 지지를 받고 그리고 거래량이 없으면서 뭐다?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 자리에서 더 밀리지 않는다면, 아니면 조금 더 밀리더라도 강력한 슈팅 기대해 볼 수 있고요. 여기서 지금 이탈 잡고 들어가기에 너무 좋습니다. 제가 삼천육백 원, 삼천오백오십 원 말씀드렸는데 한번, 한번 저 믿고, 매수는 본인 선택이에요. 한 삼천오백 원 정도 이탈 잡아보시고요. 들어가시면 저는 이거 수익률 엄청나게 좋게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런 차트가 뭐냐면은 필옵틱스 있죠. 자, 필옵틱스 우리 밑에 구간에서 주가 급등할 때 지금 이런 자리 있잖아요. 그죠? 지금 프로 이천이 이런 자리예요. 이런 자리인데 이런 자리에서 뭐 했다? 한번 눌린 겁니다. 이런 자리에서 뭐 했어요? 한번 눌린 거다. 눌린 거. 이러한 지점이라는 거예요. 이러한 지점. 이러한 상승 추세 보시면은 이런 거죠. 얘는 상승 각도가 좀 더 가파르긴 하지만 이러한 상승 추세, 이러한 상승 추세에서 뭐 한다? 고점을 뚫으면은 강력한 슈팅이 나온다. 이러한 자리를 여러분께 뭐 한다? 말씀을 드리고 싶다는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또 하나 있죠. 제우스라는 종목. 마찬가지입니다. 제우스라는 종목. 이 종목 또한 뭐다? 단기적으로 저점을 높이는 우상향 추세에서 뭐 했다? 또 급등이 나왔다는 거 여러분이 한번 checking을 한번 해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고점을 갱신하고 있는 자리에서 이 자리에서 보시면 이 자리 돌파가 나오죠. 돌파가 나온 후에 주가가 어떻게 된다? 급등이 나온다. 단기적으로 얼마 안 돼 보이지만요. 이 가격대가 꽤 높은 가격입니다. 사만 천 원에서 오만 팔천 원이기 때문에 얼마입니까? 사십 퍼센트 가격대, 사십 퍼센트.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가격대입니다. 전-, 절대 낮은 가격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자리에서 항상 매수하는 습관을 한번 길러보세요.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제가 주력으로 밀고 있던 에스디에스 엔진, 이것도 마찬가지 지금 조정 중이고요. 단기적으로 우리 상승폭을 보았을 때 추세가 어떻습니까? 추세? 자, 추세가 어떻죠? 이러한 상승 추세, 이러한 상승 추세에서 뭐 했다? 상승 추세에서 단기적으로 고점을 갱신하면서 고점을 갱신하면서 슈팅이 나왔다는 거, 그죠? 사실 얘는 추세로만 보면요, 이 주봉 추세로 보면은 이 추세가 맞거든요. 자, 요 추세가 맞습니다. 여기서 단기적으로 얼마? 보시게 되면은 자, 이런 가격대죠, 그죠? 만 원에서 얼마? 이십칠 퍼센트. 만 원에서 이십칠 퍼센트. 요 자리에서 이십칠 퍼센트의 상승률. 그러니까 최소 이십칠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 또는 오십 퍼센트의 상승률을 보여주는 자리가 어디다? 프로 이천 자리다. 그리고 제가 프로 이천을 여러분께 말씀드린 자리가요, 사실 지금, 지금 자리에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제가 그 이엠 플러스 관련해서 이엠 플러스 손실, 이, 손실을 보고 계시던 분들께 말씀드렸잖아요. 좋은 이차전지 주식 많다. 굳이 왜 프로, 이, 이엠 플러스 사가지고 물려 계시냐. 그래서 제가 구천 원대, 구천 원대 한 구천칠백 원, 구천칠백 원대, 그죠? 만 원 이탈하기 전에 제 이엠 플러스에서 만 원 이탈할 때 말씀드린 종목이 하나기술이고, 그죠? 하나기술이고 구천, 구천칠백 원에서 팔천삼백 원대 횡보, 계속 위아래로 횡보할 때 이때 말씀드린 종목이 뭡니까? 코윈테크죠. 코윈테크 삼십오 퍼센트 올랐다. 그래서 지금 좀 빠졌지만 하나기술은 거의 한 육십 퍼센트 올랐습니다. 칠십 퍼센트. 자, 그리고 제가 마-, 말했던 종목 뭐다? 이엠 플러스가 칠천팔백 원, 팔천 원 자리에서 보다 급락 나왔을 때 여러분께 말씀드린 종목이 뭐예요? 프로이천이죠. 프로이천. 프로이천 자리가 어디였습니까? 여기였죠. 그죠? 단기적으로 이거 자체도 삼천백 원에서 단기 사천백 원까지 오른 거기 때문에 삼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단기간에 올랐다. 이것도 기간이 일주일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께 프로 이천 요거 다음으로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들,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들 제가 보내드린다고 했어요. 분명히. 원래 이엠 플러스 물려 계신 분들이 보고 보내주시면 그분들한테만 도움을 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일단 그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이차전지 시총이 좀 꽤 커요. 꽤 크기 때문에 좀 더 많은 분께 공유 드릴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 이거 프로 이천 설명 듣고 그냥 얘가 좀 설명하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다, 어, 괜찮은데 좀 일리가 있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문자로 공일공 육사일일 팔칠공육으로요. 프로라고 보내주세요. 프로. 아, 그럼 프로 보고 보내주신 분이구나 생각할게요. 프로라고 보내주시면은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 주, 두 가지 중에 한 가지 선택하고 있고요. 이거 지금 둘 다 바닥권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보낼까 이거를 보낼까 생각 중입니다. 만약에 안 보내는 건 제가 영상으로 올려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둘 다 괜찮은 종목이에요. 둘 다 괜찮은 종목이니까 공일공 육사일일 팔칠공육 이쪽으로 프로라고 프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관련된 종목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프로 이천, 프로 이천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다면은 프로 이천 문의, 어, 프로 이천 문의 아니면은 프로 이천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제가 궁금한 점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자리는 뭐다? 걱정하실 필요 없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요. 그리고 못 믿으실까봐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제가 이엠플러스 관련해서 물리신 분들 라이브 방도 했었고요. 그죠? 그리고 이분들께 뭐 했다? 프로 이천, 프로 이천 드렸습니다. 물려 계셔서 프로 이천으로 제가 종목 추천을 드렸으니까 보시면 여기 있죠. 이차전지 매집주 프로 이천 오늘 팔 퍼센트 급등 중입니다. 이런 식으로 말씀드리고 요 날짜가 칠월 이십팔일입니다. 칠월 이십팔일 말씀드린 거는 칠월 이때쯤 아마 말씀드렸을 거예요. 거의 한 이 가격대다. 이 가격대쯤 말씀드렸고 이 좀 전인지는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이쯤 말씀드려 삼천백 원쯤 말씀드렸고 어쨌건 단기적으로 한 일, 이 주 만에 삼십오 퍼센트의 상승률이 나왔다는 거 여러분이 한번 알아주시면 되겠고, 이차전지 관련돼서 종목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프로라고, 프로라고 보내주시면은 이차전지 관련주 제가 잘 보고 있는, 그래도 바닥에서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는 단기적인 상승이 가능할 것 같은 종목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찍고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